네, take two.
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뉴송하우스 충정의 성도님들의 우리 삶의 고백이 담긴 찬양을 나누고 또 함께 부르는 충정 뉴송하우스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진행자 방유중 집사입니다. 참 날씨가 많이 추워진 요즘인데요. 또 오늘 이런 날씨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찬양은 멈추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하나님 앞에 또 따스한 찬양을 오늘 뉴송하우스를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 많이 들으시고 또 은혜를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특별히 저희 뉴송하우스의 찬양위원회 또 팀장님으로 섬겨주고 계시는 서인교 안수집사님을 모셨습니다. 우리 큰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유 집사님, 우리 뉴송하우스에 이렇게 추운 날 <laughs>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한데요.
네.
또 우리 충정 성도분들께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사교구 29 목장에서 목자로 섬기고 있고요. 그리고 2부 예배 때 하늘소리 찬양팀, 그리고 오후 찬양 테일라 찬양팀에서 일렉 기타로 섬기고 있습니다.
벌써 찬양, 뭐 교회 안에서 찬양으로 섬기는 그 것들이 굉장히 많은 또 사역을 감당하고 계시는데, 또 올해는 특별히 우리 찬양위원회에, 우리 교회 안에 여러 위원회가 있는데 그 위원회들 중에 찬양위원회가 있고 그 안에 팀장으로 또 올해 두 번째 섬겨주시는 건가요?
네. 네, 작년에는 제가 이제 재정부를 맡았다가 올해 다시 컴백했습니다.
환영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우리 뭐 워낙에 찬양위원회 꼭 팀장으로서라기보다는 정말 그 찬양하는 자리에서 늘 예배 현장에서 하나님 악기로 또 이렇게 섬겨주고 계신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집사님에게 또 찬양이란 더 큰 의미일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집사님에게 찬양은 어떤 의미인가요?
네. 찬양은 저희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가 찬양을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네.
그래서 아버지는 저한테 찬송을 곡조 있는 기도이다, 이렇게 늘 말씀을 하셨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도 찬양을 부를 때 기도하는 것처럼 하나님께 하나님을 경배하고 또 감사드리고 또 영광을 돌리는 것이 찬양이라고 생각하면서 찬양을 하고, 또 찬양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가고 또 그분의 뜻을 이해할 수 있고 또 감사하고 위로받고 그럴 수 있는 게 찬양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네.
예.
정말 어린 시절부터 가정에서부터 그 찬양의 의미를 이렇게 늘 묵상하시면서 생각하시면서 하나님을 또 높여드리고 그런 삶을 사신 걸로 제가 느껴지는데, 오늘 그런 집사님께서 우리 충정 성도님들께 소개해주고 싶은 그 찬양이 뭔지가 참 궁금해요.
네. 네.
어떤 찬양인가요?
예. 네. 충만이라는 찬양인데요.
아, 네. 너무나 유명한 찬양이죠.
네네.
이 찬양 왜 우리 또 성도님들께 소개해주고 싶으셨는지, 어떤 의미로 이 찬양이 집사님께 다가왔기에 이 찬양을 또 나누고 싶으신지 좀 간단히 나눔 부탁드립니다.
네. 예. 예. 네, 이 찬양의 가사가 너무나 은혜스럽고, 보통 우리가 항상 세상을 살면서 남들하고 비교를 하면서 스스로 열등의식에도 빠지고 자기가 부족하고 힘들다고 생각할 때가 많아요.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님만 붙들고 의지하면은 세상에 부러울 것도 없고 늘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삶이 되지 않을까, 이런 내용의 가사의 찬양이라서 너무 좋아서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 충만이라는 찬양이 소개되고 참 많은 교회에서, 또 저희 교회에서도 참 담임 목사님도 이 찬양 참 좋아하시는 걸로 알고 정말 많은 예배에서 불리는데, 이 찬양을 오늘 뉴송하우스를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이 들으실 때 좀 어떤 의미로 어떤 은혜로 다가왔으면 좋겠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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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세상에서의 삶이 녹록치 않고 때로는 힘들고 어려울 때가 많죠. 그럴수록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만 의지하면서 예수님으로 충만하면은 우리는 늘 삶이 기쁘고 감사가 넘쳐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정말 요즘에 참 시국이 힘들고 또 우리가 기도 제목이 참 많은 요즘의 때인데, 정말 이 충만이라는 찬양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도 예수님으로 충만한 그거 하나면 족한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또 원하고, 저도 오늘 그런 찬양의 고백이 되기를 원하면서 우리 특별히 오늘 뉴송하우스를 통해서 우리 서인교 집사님 충만이라는 찬양, 특별히 기타 연주를 직접 하시면서 <laughs> 노래까지 또 함께 불러주실 텐데요.
네. 네. 네.
우리 성도님들 정말 추운 이 계절 가운데 예수님만으로 충만할 때 정말 우리 안에 따스한 그 성령님의 은혜를 느낄 수 있는 그러한 하루하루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면서 또 기도하면서 오늘 이 찬양 우리 서인교 집사님과 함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해주신 서인교 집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무명이어도 공허하지 않은 것은 예수 안에 난 만족함이라. 가난하여도 부족하지 않은 것은 예수 안에 오직 나는 부요함이라. 고난 중에도 견뎌낼 수 있는 것은 주의 계획 믿기 때문이라. 실패하여도 일어설 수 있는 것은 예수 안에 오직 나는 승리함이라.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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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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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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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내 몸이 약해도 낙심하지 않는 것은 예수 안에 난 완전함이라. 화려한 세상 부럽지 않은 것은 난 예수로 예수로 충만함이라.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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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세상 모든 것들도 부럽지 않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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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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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세상 모든 풍파도 두렵지 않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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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